맑은 공기로 뒤덮은 이곳은 새벽이 찬란하게 시작됐습니다. 목적을 하나님의 것을 먼저 해주고 너희들 것 하라. 아무리 귀한 말씀을 줬어도 본인들이 깨달으려 귀하게 여기고 하지 않으면 또 흘러가 버려요. 흘러가 버리면 그런 터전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. 문제는 본인들이 하냐 뭐냐는 거예요. 본인이 책임 못해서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끝나고 만다고 그랬습니다. 말만 하고 안 하는 사람은 그것은 역사도 못 이루고 자기도 이상세계로 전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열심히 악착같이 해야 됩니다. 알겠죠? 감동됐을 때 해야 되고, 말씀을 들었을 때 최고의 힘이 나잖아요. 말씀을 통해서 창조한 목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얼마나 귀한 것은 공기와 같이 귀하고 먹는 것 같이 귀하고 입는 것 같이 귀하고 사는 것 같이 귀하니까 그것을 여러분들 매일 해나가야 돼요. 알겠죠? 그러면 모두 여기서 안녕!